그리고 뭐 페이커도 한번 잡아줬고 top 쪽에서 이거 뭐 버프도 뭐 본인 버프였겠습니다.
믿습니까? 믿습니다! 믿습니까?
또 가져가는 모습도 있고 이렇게 조금씩 반격을 합니다.
믿습니다!
팀의 bottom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사실상.
아펠.
여기는 아펠레나타 같은 걸로 마무리하려고 할 수도 있고.
사실
노틸보다 맛 좋은 파이크?
오.
갱 템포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아니 이게 지금 <laughs> 예.
와.
판테온이 파이크 같은 거 뚝배기 부숴버리긴 해.
서폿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참 그래서 T1 하면은 독특한 어떤 밴 픽 구조 중에서
파이크 라인전에 맞다가 결국엔 판테온이랑 같은 턴이 나오면 파이크도 붕 뜰 가능성이 큰 밴 픽이거든요.
그 압구정 현대백화점이랑 목동
그쵸.
그냥 이번에도 또 역시 bottom이 중요하다 보니까 반 갈라버리겠다는
현대백화점 두 곳을 갔는데, 와, 역시 그 압구정
네.
건데
현대백화점은 이제 그 사모님들이 되게
뭉쳐서 가는데요.
그래도 뽀삐가 위쪽 정글 시작 안 하면 이 정도 시작이면 맵이 잘리지
진짜 뭔가 야 좀
요거 약간
않습니다.
아직 몰라요.
넘어갔죠?
이게
체크됐죠.
요거 한번 넘기고.
T1이 약간 아니하게 생각했어요.
네.
조금 안일하게 생각한 틈을 한화생명이 찔렀고 이거 더 봐야 됩니다.
아, 그래도 못 먹긴 했다. 그래도 못 먹었다. 레드 못 먹어서 괜찮은데?
그쵸? 자, 서로 나옵니다.
레드를 먹었으면 우리가 다 죽었을 건데.
아니, 아펠도 합류. 아펠도 합류.
판테온이 좀 세긴 세요.
그렇죠.
온플릭
판테온.
와,
일단 죽었고?
죽고.
판테온이 1렙 때 워낙 세가지고
그리고 미드 렙차도
예.
빵태훈이 좀 세긴 센데?
납니다, 일단.
자,
계속 이게
끝까지 비스타.
그리고 이거 어? 이 싸움이 어?
와, 진짜
와, 사실
이게 뽀삐가 2렙이니까 지금.
아니 이거 풀로 넘었으면 우리가
맞습니다.
여기까지 나이스 일단
손해를 좀 많이.
우와.
못해요.
두두.
두두.
아니 두황 뭔가요?
아니 두 샤이 미묘한 거리 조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판테온이랑.
야, 근데 아래쪽 상황이 발생해서 그런데 와, 위쪽에서 두두가 솔킬을 내.
어이구 퍼즈.
약간 좀 밸런스를 좀 지켜보는 좀 이런 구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판테온이 지금 위에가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사일러스가 이거 성장하면 안 되는 챔피언이다 보니까 T1 쪽에서도
예.
예.
칼 뽑았죠.
온플릭
자,
판테온이 판테온 점멸도 있거든요.
같이 가요, 정글러들이. 네, 두두.
어이구 슛!
판테온이 점멸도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짱돌.
돌.
와! 잘 잡았고,
아, 이게
하나 더,
어?
플리까지.
하나 더.
결국 이게 풀렸어요. 결국 케리아가 풀었죠.
터졌는데요.
예.
어느 정도 안정화시키면서
예.
애쉬궁!
할 것 같은데요.
오히려
한번 맞았고요.
파이크가 눈치 싸움?
근데 연계가 어떤 식으로 돼 있지?
눈치 싸움.
옆에 파이크도
뒤쪽 지켜주고 있고 계속 때리고 있고 당하면서 쪽.
아, 파이크가 잘했다. 아, 파이크가 잘했다 이거.
그리고
예. 찔러.
점멸 없으면은 서영각 나오지 않나요?
찔러다가 기다려다가 계속 때리면 아!
아우! 아, 파이크가 잘했다 이거.
물었어요. 오. 해냈습니다. 일단 킬을 나왔어요. 미드 쪽.
파이크가 이거 좀 약간
그렇죠. 파이크 터졌. 예.
예, 비스타도 눈적으로
빨았죠?
네.
좀 발겠는데.
먼저 먹고
아래쪽으로
아, 세라핀궁 초대박!
그랬어요.
오너 터졌어요.
지금
월가포.
월광포!
지금 뺏은 상태에서 활용도 좋았고
아지르, 그래도 아지르!
그러면서
그래도 아지르?
연달아 터뜨리고 아니 하나 생명
나오면서 한화생명의 잡죠 이한타.
생명 계속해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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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네. 아, 순간 각을 워낙 예쁘게 잘 받고 세라핀 역으로 뺏은 공도 대박이 잘 터졌어요.
맞습니다.
두황
다시 한
이거는 우리도 cleanse를 뺀 거긴 해요.
그래도 안정거리 유지하면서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먹진 않았습니다. 비슷한 화면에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걸 지키기가 쉬워 보이진 않죠?
예.
그래도 한번
자, 이약 물고.
월백화
와우!
중요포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싸워요.
와!
와, 날렸죠.
쪽으로 우주가 연계 플레이가 애쉬 던졌고
그래도 천이 잡았고.
아, 그래도 천이가 죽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다음에 근데 포탑이 아직 남아있긴 하니까
네, 나르
그리고 카리 점멸 있습니다.
토스가 나오고 이러면서 때리며 와 이거 찍는 과정에서 돈도 떼돈을 벌고 있고
네, 압류 제우스 카 깃받쳐
Clear!
그렇겠죠.
Mid clear!
옆 사람도 즐겁고요.
항상 미드 1차를 칠 때 디테일 혹은 상대방 이니시를 중요해야
예, 오히려
어이구!
되는데
나는 거 오이 끝까지 간다.
아니, 비에스타 날라다니는데?
이게 원하는 대로 한 게 맞나요, T1?
옷 빨가 아니.
이니시가 되게
네, 세라핀 궁극기는 좀 중요하지 않나요?
우리도 근데 잘 피하긴 했는데?
되게 애매하게 이니시가 들어왔는데 그리고 뽀삐가
자, 그 싸움은
자,
아니!
날리고 우측 담장으로
싸움은 뽀삐가 그래서 판테온
배틀
기어요.
뛰었어요.
던졌고!
자, 권일성 아닙니까?
아니, 판테온이! 세핑공!
있나요?
아!
대박!
아! 아니, 이게!
한화생명 어디까지 갑니까?
아니, 파이크!
자 움직입니다.
잡죠?
3명 잡고, 예, 제우스 잡고, 오너밖에 안
아니 또 큰데요? 아니 또 큰데요? 큰데요?
이거 오너까지 가면 바로 공짜입니다.
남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거죠?
아니, 뭐야!
제대로
T1 다운!
예.
이거 저는 T1이 마치 예요.
아니, 이게!
장로 24초.
한 웨이브에 400원씩 먹는 중?
그렇죠.
이거 먹으면 진짜 가는 겁니다. 한화생명 T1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르도 오죠?
미드텔?
예.
T1 입장에서는 미드 억제기가 깨졌기 때문에 미드로밖에 나올 수 없는데 하나가 그냥 다
그러니까
그냥 뚫어버린다?
bottom으로 갑니다.
Bottom?
한화생명 이런 판단?
역으로 갑니까 한화생명?
시간이 좀 많이 남긴 했는데. 아, 이거 판단 잘했는데?
한화생명 과감하고 결단 있는데요?
예, 신혜가
판단 잘했어, 이거.
실제로 좋은 판단이에요.
와야 될걸.
판단 진짜 잘했다.
실제로 좋은 판단이에요.
예, 밀면 되죠.
파괴전차가 언제부터
아, 이거
예.
길을 생각했냐?
한화생명이 판단 너무 잘했는데?
그렇죠.
아니 그래서
거래일성
이거 근데 원복 콤보가 좀 들어가.
밀고 들어가면 네, 방역으로 좀
천이 한번 죽었고?
많이 맞아요.
많이 맞아요. 그래도 넥서스 점사.
원복 콤보, 아, 넥점사?
카리스마?
넥서스.
넥점사? 넥점, 아!
와.
GG
아, 한화생명 판단 존나 잘했다.
마지막 넥서스를 바라보는 판단까지.
아, T1이 미드에 텔 찍으니까 bottom으로 도는 판단.
생명.
한화생명의 이 파괴전차.
판단 너무 잘했다.
아니 이번에 밴 픽부터 더 안정감 있는 밸런스 잡힌 밴 픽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방동전도 수요일이었다고요? 자꾸
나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한화생명 뭐
그렇게 진실의 파편에 접근하지 마세요.
하면 해라.
자, 코르키 할까요?
열려 있으면 보통 또 상위권 팀들 코르키
때문에 저번 경기부터 저격 많이 당.
자, 코르키 좋구요.
이제 나르를 고 오.
베스벨? 한번 하자 그냥 차라리.
메스는 최근에 좀
근데 코르키랑 같이?
그러니까 LCK 기준 이미지가 안 좋아지긴 했지만 뭐 여전히 가능성은 있는 리스크가 좀 크다고 보고요.
굳이 코르키랑 같이 할 필요는 없죠. 네.
그쵸?
칼리 레나타?
그래서 그냥 매섭게 구성한 거죠.
칼리에 대한 그 안 좋은 시선들이, 여러분들의 그 부정적인 시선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bottom 이번에 한번 제대로 세게 해보겠다. 네. 그러면 예, 이렇게
눌러야 됩니다.
근데 나는 그러니까 칼리는 난 되게 좋아하는 챔피언인데, 그러니까 레나타는 잘 모르겠다기는 해.
대신 칼리 레나타를 상대할 만큼 bottom의 카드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화생명 또한 미드 정글에서 힘을 많이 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러니까 레나타는 딴 거랑 쓰면 좋은데 칼리랑 쓰면 좀 애매하긴 해.
뭔가 임팩트 있는 플레이를 해줬었죠. 이즈.
칼리 레나타가 난 그래서 약간 좀 고평가돼 있지 않나?
그러니까 어떤 픽이 계속해서 활용이 되다 보면 하니까.
그런 생각을 좀 하긴 해요.
네.
레나타를 너무 싫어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렇죠. 저는 오늘 아펠리오스 징크스 매치업이 굉장히 많이 나올 줄 알았는데 보니까 다른 카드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레나타는 저는 아펠 레나타 같은 건 좀 좋아하긴 하는데 개인적인 호불호야. 개인적인 호불호.
우선 탐켄치부터 집어넣고 생각하는 게 꽤 있어서 그런데 이론상 보면은 나오는 이유들은 다 있는데 칼리 상대로 좀
징탐 정도면은 뭐 한화생명도 되게 무난하게 짰고, 우리는 이제 그웬을 top에다가 쓸 거면 정글에서 좀
네.
카운터성으로 나오기도 하고
앞라인 서줄 만한 챔피언이 하나 필요하긴 해. 예를 들어 짜오 같은 거.
이렇게 그웬을 뽑게 되면 결국엔 나르리신 아리가
이게 제일 나아 보이긴 하는데?
자르반을 하기에는 맛이 좀 떨어지고 네, 그러니까 갖고 라인전에서 강한 픽들도 챙겨놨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라인을 세워줄 거.
그렇죠.
밸런스를 엄청 신경 많이 썼습니다.
여기는 징탐이 좀
T1도.
대신 한화생명이 상대가
확정적인 상황이었고요.
하고 봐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한화생명은 코르키를 열어주더라도 본인들이 좀 강하게 싸먹거나 그러니까
어지간하면은 우리도 후반이 괜찮아서 잘하면 그냥 이길 것 같긴 한데요? 이것도 비슷해. 코르키만 안
자, 리레 해설 보시면
네,
터지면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블루팀 T1 조합에 코르키가 껴져 있는 만큼 권을 이용한 스노우볼을 결국엔 전령과 플러스 징크스를 키우는데 사용하겠죠.
게임은 계속 끌고 나갈 힘이 있긴 해. 근데 우리가 이득 볼 건덕지도 좀 많아. 뭐 칼리 레나타 입장에서도 짜오 쪽에서도 좀 이득 볼 만한 건덕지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네.
이 판도 그리고 좀 이니시가 애매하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3코어 그 뭐야 가행 가서 징크스한테 꼬라박을 수도 있고요.
징크스 아펠리오스가 나오면 좀 게임이 무난해지는 것 같아요. 결국엔 전령 먹고 징크스 키우고 징크스 신나게 해줘야죠.
맞습니다. 자, 그 조건만 발동시킬 수 있으면요.
상대가 저런 하이퍼면은 그게 좀 더 괜찮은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오늘 1, 2세트 천희 선수가 어느 정도 활약하긴 했지만 결국에 그 활약이라는 것도 그 경험치가 진짜 의미 있게 바뀌기 위해선 팀의 승리까지 연결돼야
그리고 한화생명도 이니시가 좀 애매하긴 하죠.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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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와우, 이거를 달려들어서 와, 온플릭
이거 좋아요.
예.
좀 많이 맞았죠?
그래도 어떻게든 전멸 하나 쓰고 버틴다.
선제 공격 어느 정도 뜯었겠고 시간이
예.
하지만 이렇게 되면 징크스 탐켄치의 leash를 꼭 받아야
늦어가지고 그냥 포션 빨고 진행을 하네요.
그렇죠.
돼서 한화생명 bottom 기분 어느 정도 give and take 해줘야겠죠.
예. 오! 와, 예.
아, 그냥 스마 썼어. 스마 쓰기 싫었을 텐데.
라인에 bottom 조합들이 같이 비슷한 타이밍에 합류를 하고요.
탐켄치가 한 대 맞아줬으면 싶긴 했겠다. 스마 쓰기 싫었을 텐데 저거. 근데 탐켄치 입장에서는 맞아주기 싫죠.
이제 나르를 잡은 만큼 보통 이 나르 그웬 구도도 조금씩 그 편차가 갈리거든요.
왜냐면 수호자 써야 되는데 안 맞고 수호자를 쓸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나르 쪽에서 좀 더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나갑니다. 이거 리신이 체력이 적을 거니까 오너는 스마를 아껴가지고 한번 가보는 거죠.
오, 이거는 오너 선수가 좀 똑똑한 게 리신의 체력이 1레벨에 빠졌잖아요. jungling을 근거 있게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플리기 형도 그냥 3렙을 찍고
그래서 대놓고 파이널 불인 일단 빼먹었는데 이러면 레드 쪽 상황까지도 좀 더 볼 필요 있는 것 같아요.
네.
레드까지 봐야 되긴 해.
일단 3렙 신짜
온플릭의 판단은 일단은 근처까지 왔고 예상하고 있을 거거든요. 마지막에 한번
지금 강타가 예, 바로 오너가 먹을 생각이죠?
네, 강타는 같이 돌아요.
네.
라도 아, 됐습니다.
그래서
됐습니다. 예, 예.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어?
일단 신짜오가 레드를 먹은 상태인데 지금 아리가 또 오고 있죠?
아까랑 달라. 싸운다. 아리가 너무 빨라. 아리가 너무 빨라. 아리가 너무 빨라. 이 개 같은 게임.
그러면서 신짜오 강타는 아직 70초고요.
아리가 너무 빨라.
네.
그러면서
약간 변수가 있어요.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근데 이거 한화생명이 불리한데?
여기서 오히려 아리를 때리면서 T1 쪽에서 승부를 겁니다.
오히려? 한화생 뭐해? 와, 조졌다 게임.
실제로 아리가 싸우기가 좀 애매하죠.
이게 뭔가요?
지금 체력 관리가.
이게 뭔가요?
네. 그래서 점멸로 빠졌습니다. 위쪽으로 빠졌어요.
아리가 오히려 손해를 더 봤어요.
여차하면 신짜오를 한번 잡아먹을 생각도 했던 것 같은데 잘 안 됐고요.
아, 이게 뭔가요? 이게 조졌죠. 마음이 급했죠.
신짜오가 이제 강타가 추가로 없기 때문에 이번엔 뭐 빠지는 게 맞고요.
그래도 아리는 조졌지만 리신은 괜찮나요? 이거 먹으면서?
그렇죠.
그렇군요.
코르키 또한 어느 정도 걸쳐져 있는 웨이브를 확실하게 푸시하기 위해서 미드로 복귀할 수밖에 없기
와, 진짜 LCK 진짜.
네.
때문에 골렘 카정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와!
와, 구마유시.
예. 정화 썼는데 한 번 더 꽁꽁 치셨습니다.
그렇죠. 순간 킬각이 엄청 날카롭게 잡.
진짜 게임 재밌다.
입니다.
예.
그 킬 각이 됐군요 결국은.
이번에 설마 이번에 bottom에서도 뭐 심각한 버그 터진 거 아니야?
결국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칼리스타가 E skill로는 킬각 보기 어렵거든요. 결국엔 Q 데미지와 함께 poking과 함께 지속딜로 잡는 챔피언인데 그걸 정확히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죽을 수가 없는데? 어?
순간 폭딜이 좀 너무 세게 나와서.
아니 징크스 플 왜 없어?
예.
와, 이거 눈 뜨고 포배였죠?
교환했지?
이게 중요해요.
교환했었지? 1렙에? 그 캐리아랑 교환했지?
와. 저기서 bottom 쪽.
다가 순간이동 타는 동안 결국엔 레드 미니언이 많기 때문에 근거리 미니언이 탈 수밖에 없고,
그래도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전판보단 좀 덜 터지긴 했어. 아, 이번엔 그래도 할만하다 이 생각하고 있긴 할 거야.
bottom 쪽에서는 당장 보시다시피 CS 차이가 좀 그걸 바탕으로 빅 웨이브 밀어넣으면서 맞아요.
아, 전판이래. 아까. 아, 그 편! 아, 미안합니다.
교전 과정에서.
네.
아까도 없었죠. 아, 미안합니다.
그리고 정글러의 성장과 점멸 없는 아리는 저렇게 눈물과 수학의 낫을 섞은 코르키 상대로 압박하기 힘들죠.
며칠 전에 그 카사딘 카밀 꿈 꾼 거 마냥 오늘도 제가 꿈을 좀 꾸고 왔거든요. 그 꿈에서는 그냥 bottom이 그냥 갱 갔다가 개
네.
밀릴 수밖에 없고.
터져가지고.
자, 2대2입니다. 화면상.
말씀하신 대로 원래 코르키가 어떻게 보면 선에 넘는 거거든요. 상대하는 입장에서 보면.
어?
와,
오, 한 번 끝난 거 아니냐?
근데 아리 오랩 타이밍, 아리 오랩 타이밍.
이거 왜 그냥 타워로 안 갔지?
2예요.
절로 가면 무조건 죽는데?
와, 오너 아리가 오랩이고 점멸이 없으니까
약간 지금 약간 정신 못 차리는데? 아픈데 지금?
T1 쪽으로 나요?
미드가 망하는 세계선으로 바뀌었나?
네. 쪽으로 나요?
게임이 그만큼 이게 지금
뭐 전판도 안 좋...
예.
아, 전판이래 자꾸.
분위기가
그 꿈에서 꿨던 그 세계선도 안 좋은 세계선이긴 했는데 미드가 무너지는 세계선은 더 힘든 세계선이 될 만한
맞습니다. 코르키가 있는 팀이 이렇게 막 예, 위쪽 아래쪽에서 막 점멸 빼고 막 킬 먹고.
와, 그리고 오너 선수가 잘하는 게 아리 리신과 신짜오 코르키가 초반에 아무런 어드밴테이지 없이 만났을 때는 한화생명 e스포츠의 미드 정글 쪽에서 승기를 가져올 수밖에 없어요.
가능성이 좀 큰데요?
하지만 신짜오가 리신을 이기는 단계에서 이득을 받고 그 결과 지금 어떻게 보면
입장에서는 점점 더 전성기가
어이구 어이구
예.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조마조마합니다. 두두. 나를 캐리어가 와서.
어?
예. 자, 그게 어떤 변수가 될 수 있을지.
어?
아주 막 살긴 살았으니까요.
칼리 격추?
온플릭이 한번 넘어오고 온플릭이
칼리가 죽는 거는 좀 이슈긴 한데?
이게 점멸이 있고 그래도 6렙
예.
그냥 풀 Q.
리신,
어?
레나타 어디죠?
너무 크다 이거.
그래도 6렙 리신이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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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억지로라도 다 쓰자.
너무 큰데 안 죽을 만도 해. 이걸 어떻게 안 죽나요?
예.
무조건 안 죽을 만하죠?
와, 이거 쫓아갈 수 없어요.
야, 너무 크다. 와, 진짜 이거 너무 못했다.
이걸 넘어가요.
그리고 결국엔 한화생명 e스포츠 같은 경우는 상체 주도권을 이용해서 징크스를
좀 깊어질 것 같아요.
결국에 이 게임을 한화생명 입장에서 뒤집으려면 두샤이밖에 없겠는데?
예, 꼬인 데는 많아요. 뭐 사방이 다 꼬였으니까 눈에 보이는 데 다 꼬였습니다. 제 역할을 못할 것이다. 그럼 위쪽. 아, 갈짓하다 맙니다.
신짜오가 또 와요 이제.
예,
어이구, 짜오 왔어요?
2렙 차이입니다.
오, 그러네요.
온플릭
그리고 리신
예, 와드를 못 지워요.
6렙.
궁도
짜 8렙.
없어요.
리신 아직 궁도 없어요.
아, GG.
그냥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공도 없고 짜오가.
와, 이거 그냥 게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리신이.
예.
그렇죠. 두두도 밀리고
어이구.
또 있죠?
있어요.
들어가.
아이고.
아우, 예.
날쌘 리신도 도망갈 수 없었습니다.
아, 이건 GG.
그 나를 여기서 전선 밀리면 손해 너무 큰데요.
이거는
네.
지금 순간이동도 없는데, 근데 심지어 상대 전령도 들고 있어요.
전판보다 어떻게 보면 더 터졌습니다.
이거 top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전판은 bottom만 터졌는데 이 판은 모든 라인이 터져가지고 이거는
근데 적당히 때려두다가 풀 수도 있다, 전령을.
와, 근데
아, 죄죄인데요?
리신이 막 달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든 버티려고 하는
아, 그
예.
거군요.
멀티버스에서 꿈에서 이번 그 꿈, 이번 꿈이 아니죠.
그렇죠. 아야 다 보였다. 아, 좋아.
오! 오!
오!
두샤이 맞아.
두두 맞아. 다운. 두두는 메가나른데.
그냥 신짜오가 세다 보니까
그렇죠.
그냥 두들겨 팼는데?
이긴 것 같죠? 와, 그냥 너무 강합니다.
와, 메가나를 딱 끝날 때 풀.
<laughs>
<laughs> 어떻게 교환은 했는데
잠깐만요.
이것 또한 한화생명의 손해고요.
POG 걸려있는 게 코르키 2만원, 저 뭐야
네.
한번 움직은 했어야 되거든요.
케리아 2만원, 그웬 2만원, 구마유시 9만원, 오너는 안 걸려있는데?
맞습니다. 나름 한 명씩 한 명씩 주고받게 됐습니다. 어느덧 이건 엄청 차나네요. 5천차.
아니 이거 14분 타워를 깨고 있습니다.
민영아!
아리가 오고 있는 중입니다만 다시 볼까요? 어디? 아, 요거.
민영아!
이거 진짜 위험했죠.
<laughs> 민영아!
신짜오가 궁이 실쿨이었었거든요.
눈물과 수학의 낫을 샀는데 미드 타워를 벌써 깼습니다.
마구시, 아니 근데 칼리가 이제 이 다음에 뭐 할 게 딱히 없는데?
예.
아니 씨.
그리고 알이 지금 점멸
아니 오너는 안
예, 조심해야 돼.
다 없습니다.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그러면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한화생명.
정글은 지금 아무도 안 걸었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 이게 오너야.
그러니까 불리한 건 본인들도 알 텐데, 이것도
아니 그만 잘해. 잘해. 아이고 어이구 아쉬웠다 까비.
그러니까 이럴 때 승부수 이게 이렇게 되면은 징크스가 집 가서 뭐 쪽 출발한다 그래도
오너는 죄가 없다. 17만원?
오?
전령도 뺏기고,
오너야!
바로 그냥
예,
오너야 빨리!
잡아버려요. 네.
이런 거라도
아!
잭스를
아! 아 그웬 죽었고.
차고 잡고
커트.
없잖아요.
오너야 설마 두두 잡나요?
신짜오 혼자만이 top을 지킬 수 있는 이
아 까비. 그
예.
상황 또한 한화생명 입장에선 불편합니다.
오너의 패기에 그냥 뒷걸음질 쳤죠?
자, 결국은 누가 지키긴 지켰습니다.
마치 진짜 옛날 그 조자룡을 보는 듯한.
그 말씀하신 바와 같이.
짜오가 또 역시.
아주 그냥 16분에 이 정도면 정면 승부에서 본인의 명을 단축시킨
<gasps> 아니 20만 원이면 이 큐브가 몇 개? 아니 이게. 아니 근데 오너가 이게 제가 원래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옛날에 이제 롤챔스 정글러였고 오너랑은 롤더넥스트에서도
입장에서도 코르키 쪽 value가 높잖아요. 먼저 일단 다이브 가장 봐야 될 것 같네요.
침착하게
봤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는 말이죠.
금연상을
타워도 다 깨놨고 안전한 파밍을 아마 코르키 쪽에 시야 장악을 넣을 거예요.
3mid 서폿만 아니면 되는데 원딜 정글 가능성 높다.
그러면은 한화생명 같은 경우는 미드나
손실이 수반됐습니다.
일단 이겨야 된다고요? 이거 지면 그거대로 그것도 문제 있어요 지금.
한화생명.
이런 데는 좀 막아줘야 돼요. 그래도 라인 클리어하면서
예, 근데 공격자가 숫자가 방금 전까지 더 많았고요.
안 달죠?
하리스가 약간 콤보 넣으면서
조금 달아요 달기는.
자, 매혹 타워.
타워도 맞고.
나름 딜교를 좀 했죠.
네,
그리고 리신
이거는
오플릭
와서
오플릭이 왔죠?
쫓아가서
우와!
아 이런 거 잘리면 안 되는데.
끌어요. 파리스 온플릭. 네, 만들어내. 자, 페이커를 끄는 건 의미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잘리면 안 되는데.
아마 플러스 보너스도 있었을 것으로 보이고요.
아쉽고요.
오, 그리고 그 와중에 블루 빼먹는 건 좋았죠?
안 좋아했어요. 무슨 말씀하시... 저는 지금
예.
빼먹는다는 표현이 좀 웃긴데 어쨌든 지금은 본인들 정글
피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안 좋았어요.
적으로 가벼운 문제는
우와!
네.
특별하게.
예.
네.
그리고 충분히 이해할 만한 게 이 압박감 있는 경기장에서 아니 안 갔다 하더라도 이 정도 끝나겠지 했는데 그 이상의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우와 미친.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지금부터 오너에 대한 공격은 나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 오너는 신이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짜오는 무적이다.
이건 뭐 제가 이해해 주십시오라고 뭐 부탁드릴 것도 없어요.
지금부터 오너와 나는 한 몸이 되어 경기에 임한다.
이건요. 뭐 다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선수들이
그리고 뭐 페이커도 한번 잡아줬고 top 쪽에서 이거 뭐 버프도 뭐 본인 버프였겠습니다.
믿습니까? 믿습니다! 믿습니까?
또 가져가는 모습도 있었고 이렇게 조금씩 반격을 합니다.
믿습니다!
T1 입장에서는
근데 이거는 한화생명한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60까지 올라갔어요!
그렇죠.
언제나
오너야?
엄청 불리한 게임인데
네,
일단 체크가
예.
일단 시야 끊고
됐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함 가능해요.
확실하게 하자, 확실하게.
리신 위치 보시면.
네, 5천 4천 페이커 안 됐습니다.
마크 좀 해줘!
보통의 경우는 이게 칼리가 유리하긴 한데 그래도
이거 마크 왜 안 해? 아니 이거 마크 왜 안 해? 아 마크를 왜 안 해? 미친 아니 마크를 왜 안 해?
그렇죠.
마크를! 정글러는 마크가 생명인데 마크를 왜 안 해?
칼리가 있다는 건요 유리하다는 거지 100%가 아니에요.
그럼요. 바로 다음에 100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마크를 해줘야지 이게.
정글 죽여도 100이 아닌데.
아니 마크를 해줘야지.
예.
아니 이거 마크를 안 하면 이거 어떻게 먹어요?
그리고 결정적일 때 스틸을 또 해냅니다.
이거 정글러는 마크가 생명인데.
뭐 지난 경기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아니 마크를 왜 안 하나요?
자, 대신 뭐 응징으로 뭐 미드는 날렸는데 열 받죠 T1도.
이거는 이번만의 잘못이 아닙니다. 마크를 안 한 팀의 잘못. 어?
돈을 확 따라갔어요.
이 환경을 만들어준 어?
네. 아, 그리고 클템 말씀대로 그 용 스탯이 중단됐습니다.
이 잘못이지요.
2대1입니다.
아니 이게 지금 금액이 장난이야?
그리고 저 이제 바론을 통해서 금테누리 포탑을 조금씩 먹기 시작하면 진짜 돈을 순식간에 좀 따라잡을 수 있는 여지도 생긴 거니까요.
어? 나 이런 금액 살면서 처음 봐. 이게 뭐야 이거?
아, 그렇죠.
이거 한번 먹어보자 나도.
그러니까 게임은 이미
나도 한번 먹어보자 이거. 이기는 건 확실하냐고?
자, 그런 위기를 잘 벗어나서 결국 바로 챙겼습니다.
아니 이건 안 져. 이건 질 수가 없어. 우리가 애초에 후반 조합도 괜찮은데 지금 초중반에 코르키가 이만큼 컸다?
한화생명.
이거는 지면 그게 마탱이 가는 거야.
네, 시간 조금 더 벌 수 있겠죠. 그대로 본인들 뭉칠 커질 겁니다.
이거 지잖아? 나 오늘 방종해야 돼 진짜.
타워전 깨서.
예.
오너야.
아, 여건상 바람 버프 있어도 수비하기 바쁜가요?
오너 위치가? 도와줘.
이게 근데 예, T1도 약간 흩어져 있으니까
도와줘봐 좀. 도와줘봐 빨리!
네, 그렇죠.
한화생명도 그걸 노리는 거예요.
그러면 싸움 한번
오너야!
오너가 오히려 앞으로 뚫습니다.
해보자. 매워.
네. 그러니까 친구 부르고
현알수 good. 오.
한화생명도 나름 대처에 잘했죠. 아니, 상대가 봤을 때 몇 명 없는데 너무 들어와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응징을 해야 그러면 상대도 뭉치는 거죠.
아씨. 아씨. 아 이거 이게 참 이게 오너 때문에 텔 썼다고 판단을 하려나?
이것저것
네.
아니 그건 아니긴 한, 아니 그건 맞긴 한데 이게
텔 타고 왔습니다. 그래서 10명이 모였다가 다시 흩어지는 상태예요.
<clears throat> 텔로 복귀 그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니까.
그래도 미드 주도가
긴 해요.
돈에 휘둘리는 해설 별로라고요?
이대로 막고만 있어서는 힘드니까.
<laughs> 아니 저게
이라서
레벨?
10,000원 20,000원이면 내가 안 휘둘렸지 저게.
예, 그러니까 한화생명이 엄청 불리한 거 치고는
되다 보니까 바위게 하나의 궁극기를 쓰는 장면도 있는데 오히려 이런 건 유리한 상태인 T1 입장에서 스노우볼을 좀 멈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저 돈에 휘둘리지 않고 그런 마음가짐 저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돈에 휘둘리지 않고 정확하게 상황을 제가 요약을 해드릴게요. 저는
네.
어차피 사용도 곧 뜨니까 좀 게임을 안전하게 끌고 간 다음에 결국에는 미드라인 푸시와
T1의 팬으로서, T1 스트리머로서, T1의 경기 중계하는 입장으로서
더 세게 했을 것
진짜
예.
같은데 그래도 한번 밀어보자.
예.
이거
마군시까지만 받아도 괜찮아.
수비는 어떡할 거냐, 그웬이?
돈 많이 떨어지는데 밀기만 하면.
<clears throat> 자, 좋은데요? 잘 밀어내주고.
아, 반피 정도? 10명이 T1의 4명이 이제 밀어버렸습니다.
제가 자꾸 뭐 우스갯소리로 이게 뭐 절대 안 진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불리한 거는 사실 징크스가 고연포를
그래서 이제 다음에 나오는 이 바론 드래곤 타이밍 때가 그때가 한화생명 입장에서 최대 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갔으면 징크스가 4코어가 나오면서 되게 애매해질 가능성이 없는 건
거의 뭐 사실상 동시에 나온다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렇죠.
아니었거든요. 근데 징크스가 지금 펜넨을 갔기 때문에 아마 4코어 이후에 펜넨을 고연포로 팔고 바꾸던가 아니면 5코어 고연포를 갈 텐데 그러면은 또 문제가 좀 적어지는 거기도 하고요.
그 사용 한타를 T1 입장에서도 엄청 준비하고 있는 게 보이는 게 초시계와 수호천사의 의지만 보여도 알 것 같아요.
그렇죠. 코르키는 이제 수호천사가 있고 몇 명의 선수들이 초시계 준비했습니다.
<clears throat> 애초에 게임 자체는 우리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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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하긴 해.
쓰겠다는 거니까요, 저건요.
이번 용 먹고 다음 바론 먹고 이번 바론 먹고 그대로 이제 억제기 두 개 밀면서 게임 끝내면 되거든요.
그러면 한화생명은 아, 이거 T1을 따라갈까요? 아니면 반대쪽으로 한번 노려볼까요?
이거 이길 수가 있나요, 이거?
그러니까 망했죠?
초시계와 수호천사만 봐도 사실 한화생명은 이게 사용이라도
그렇게 패키지 타이밍 좋은데요? 아이고!
네.
거기서 끝내.
아니
오케이.
엄청
여기까지 여기까지.
반피 아야
세요, 페이커.
그러니까요.
초능력 격파 안 되죠?
그냥 미드를 밀고 나오는 게 사실 바로 깨달았죠, 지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아 지금 싸웠으면 3번마 쪽으로 이게
예. 그쵸.
맞아보니까.
예, 뭐가 합리적인 걸
이목이 집중될 만했어.
예.
알았어요. 맞고 알았어요.
좋았어.
반피 빠지면서 예,
그만큼 절박하다는 거예요, 한화생명도.
poking 좋아요.
그러면서
근데
한번 다시 이제 페이커가 바깥쪽에 있습니다.
일단 리신 쫓아내기.
한 번 더 갑니다.
오! 오케이.
예.
리신을 쫓아내고 버스트.
poking 좋아요. 리신 쫓아내기 이렇게 마크를 해줘야지.
리신 쫓아내고 버스트인데
역시
네, 근데
이번에 징크스 궁극기도 없거든요.
역시 상혁이가 뭘 좀 아는구만.
리즈
리신이 실제로
역시
체력이 왜 페이커를 잡아?
이게 덫에 걸리긴 했는데
네요.
그래도
그래도
오너가
수호천사가 있습니다.
예, 아
올라가서
그리고 바로 버스트.
부활이 있죠?
내려가면 되고요. 오너는.
일부러 어그로 끈 거예요.
아, 가인이 있었습니다. 예, 가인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제차.
자 먹었고 그리고 오너가
돈 먹었고 나르는 bottom이에요.
그러면 바로 마무리한 T1도
투조야?
네.
들어오죠.
나르는 bottom.
음?
일단 최대한 그러면 한화생명도 시간을 끌어야 됩니다.
예, 현재는 한 명.
돈을 벌어야 되니까 한화생명도
아니 이게
예.
뺏길 거 뺏기더라도.
3번마 나 좀 잘하긴 했는데?
바로 급하게 막으러 오고.
코르키가 가인 이용해가지고 잘 마크 해줬네.
이거는 페이커가 그냥 수호천사와 폭탄 배송 타이밍 때 이겼다.
예.
이렇게 봐야겠네요. 미드 억제기 뚫려도 되니까 생명이 깔끔하게 드래곤을 포기하면서 미드 시야라도 잡았으면 바론을 훨씬 더 늦췄거나 또
코르키가 보이드까지 나왔네. 이거는 뭐 오너가 야 심리전 good!
습니다.
그쵸. 책임을 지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거의 다 왔는데 일단 poking 데미지가 좀 말이 안 되고요.
예.
그렇죠. 요즘 잘 안 나오는 루덴 빌드를 타면서 페이커 선수 poking력 확 늘렸습니다.
예.
언급 그만.
아, 징크스도 나름 3코어긴 한데 그 때릴 수 있는 환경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키가 쉽지가 않아요.
언급 그만. 우리 애는 그렇게 언급 많이 하는 거 안 좋아해요. 언급 그만. 내성적인 아이예요.
아, 그렇죠.
예.
듀오죠. 두 명이란 말씀입니다.
싸우가 1조역 모았나요?
아, 달려 들어갔죠.
3조역?
오너 그러다가 나오고.
아니,
자, 벽으로.
그냥
레나타는 칼리궁으로 흡수할 수 있고요.
타워 깨고?
예, 타워
구마유시 앞으로
아니, 짜오
없습니다.
쏩니다.
이니시가 좀 맛이 없었는데?
앞으로 뛰어요.
장갑입니다.
오너야. 어야!
앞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레나타 궁극기 맞췄죠?
칼리 앞으로 들어가요.
광란!
칼리 앞으로.
광란! 오너가! 와!
칼리가 어디까지 가나요?
좋았고요!
아니 구마유시
잡고.
구마유시, 아하하.
정말 점핑!
아이씨!
아, 단점.
와, 구마유시의
아!
네.
메비우스 점핑!
아이씨!
우와.
예.
이거 에이스 눈앞에 두고 있죠?
야, 이거 진짜 애매하다!
한화생명 다운.
그러면서 마무리는
아, 네.
야, 이거!
페이커가 하고 있고요.
그렇죠. 다운된 위치가 넥서스 앞입니다. 이러면 더 카운트가 빨라질 수밖에 없죠. 넥서스 깨면서 예.
아! 아, GG!
한화생명과 T와 T1과 한화생명의
그러니까요. 그걸 또 T1 쪽에서도 단단하게 실수 없이 게임을 잘 이끌어 나갔습니다.
아, 네.
2세트 POG, 아 3세트죠. 죄송합니다.
제발!
3세트 POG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모두가 좀 혼란스러운 네, 매치가 되겠죠. 구마유시 단독이네요, 이러면.
단독이죠? 네, 오늘 정말 뭐 이즈리얼뿐만 아니라 칼리스타로도 좋은
오,
아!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단독 POG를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칼리스타로 파괴적인 어떤 킬을 라인 단계부터 만들어냈다라는 게 좀 인상적인 것 같아요.
민영아, 잘했다! 야, 너가 잘해서 너무 좋아!
그래서 bottom에서 루시안 나미도 그렇고 칼리스타 플러스 알파도 그렇고 열렸다 풀렸다 하는 가운데 이런 좀 파괴적인 퍼포먼스 보여주면 앞으로도 좀 밴 픽에서 유리해지겠죠.
아! 민영아, 잘했어요!
맞습니다. 구마유시 선수가 이제 세나를 안 하고 이제
아!
네.
칼리스타와 이즈리얼 그리고 애쉬도 분명 저는 애쉬 자체로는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확실히 오늘 구마유시 선수의
게임을 영리하게 상대의 약점을 더 크게 만들었던 오너 선수 역시 많은 표를 받았네요.
맞습니다. 을 통해서 상대의 리신의 그 흔적을 지워버리는 플레이가 정말 좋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세트는 구마유시 선수가 POG를 가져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만약에 아,
그래서 리신이 좀 날카롭게 만약 오면 캐리아 쪽
리신 온프릭 어딨죠? 시원 잠수 있는 거죠?
안 맞았는데?
슬로우 맞추면 위험한.
혀.
와, 무빙 좋았다.
오, 지금 약간 무빙이
역으로, 역으로,
그러면서
되면서
역으로 죽였다, 이거.
풀리게 점화를.
역습각이
우와, 죽어버렸어요.
와, 천이도 죽었다, 이러면.
케이야.
이거 천이도 점멸 없거든요.
저리 쫓아가라.
아니 지금 뭐?
찍었어요, 구마유시.
와,
미친 거 아니에요?
와, 이거를 하나 더 A급.
오너는 또 아래쪽 주도권을 이용해서 블루카정까지 쳤기 때문에 이거 들어갈 수 있나요?
3대3도 막말로 여기서 그냥 밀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타워까지? 이것도 문제예요.
예.
와, 자, 이거 폭탄 목걸이 달아주고
그래도 음파 맞췄어요?
와서 여기서 구마유시
이러면 잡으면서 부활하고.
목걸이 해체?
잡고 잡고리 풀었어요.
그리고
풀어도 구마유시 이거를 아무도 없네.
이야, GG. 오너탱?
이거 중학교 쪽 로켓이라도 없네요.
아니.
아, 정지.
다음 DRX전도 잘 준비해가지고 2라운드도 승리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영아 오늘 잘했어.
네, 구마유시 선수 감사합니다. 오늘 단독 POG
감사합니다.
과구미시야 진짜 잘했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T1의 구마유시 선수와의 인터뷰 함께 하셨습니다.